있습니다. X의 절대값이 2고요. Y의 절대값이 6일 때 x-y 값 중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이를 구하겠습니다. X-y의 값 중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해되십니까?
네.
우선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. 절대값이 2인수, 절대값이 6인수, 이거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을 못하는 것 같은데, 우선 절대값이 2인수, 절대값이 A인수로 나타낼게요. 그죠? 그러면 절대값이 A인수는요, 몇 개가 나올까요? 두 개가 나옵니다. 플러스 A하고 마이너스 A 해서 두 개가 나옵니다. 근데요, A가 만약 A가 이때는 A가 0이 아닐 때입니다. A가 0일 때는요, 뭐만 나오죠? 바로 0만 나옵니다.
0만 나와요.
이해되죠?
네.
A가 0일 때, 그래서 절대값이 0인 수는요, 한 개입니다. 0일 때는 한 개다. 한 개. 근데 0이 아닐 때는 몇 개다? 두 개.
두 개요.
플러스 붙여주고 마이너스 붙여주면 됩니다. X의 절대값이요. 그럼 x2니까 x는요, 뭐가 되죠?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.
플러스 2 마이너스 2요.
Y는요, 어떻게 되죠? 플러스 6, 마이너스 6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
네.
그럼 x 마이너스 y를 각각 구해볼게요. 그쵸?
네.
표를 이렇게 구해보면 되는데요. 우선 x가 2인 경우는요, x 마이너스 y는요, 두 가지가 나오죠. 우선 x가 얼마 돼? 2일 때.
플러스 2일 때요.
그 다음에 y는요, 플러스, 잠깐만요, 지울게요. 마이너스 항상 체크해 주시고요.
네.
그래서 마이너스 써주시고요. Y는 플러스 6부터 집어넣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어떻게 계산하죠? 마이너스 플러스는 마이너스다. 2 마이너스 6이다. 부호가 다릅니다. 큰 부호 달라주시고요. 빼주시면 됩니다.
마이너스 4가 나와요, 처음에.
X 마이너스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인데요. 동그라미 쳐주시고요. 2에다가 빼기 두 번째 거 넣어주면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6을 넣어줄게요. X, y 값이 두 개니까요. 그쵸?
그러면 8이 나와요.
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2 더하기 6을 하니까 8이 나옵니다.
플러스 플러스 8이요.
됐습니까?
네.
이게 정답이 아니에요. 왜냐? X 값은 마이너스 2도 있으니까요. X 마이너스 y는요. Y는 플러스 6, 마이너스 6 넣어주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플러스 6 해주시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8이 나옵니다.
네. 마이너스 8?
그쵸?
네.
X 빼기 y인데요. 마이너스 2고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 6 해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6 해서 얼마가 나오죠?
잠깐만요. 아니네. 아, 마이너스 4?
더하기가 더 큰 수, 큰 수의 부호를 따라주면 됩니다.
아, 플러스 4요.
항상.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문제 보겠습니다. 여기서 다 나왔는데요. 가장 큰 수는요. 그래서 얼마가 되죠?
플러스 8이 돼요.
그렇죠. 플러스 8이 되고요. 가장 작은 수는요. 마이너스 8.
마이너스 8이 돼요.
그럼 둘이를 차래요. 또 차. 차는요. 가장 큰 수와 가장 차는 차라고 그냥 나오면 큰 수에서 빼기 작은 수 해주시면 됩니다. 이해되십니까?
네.
그냥 차 구하세요. 그러면 큰 수에서 작은 수.
네.
그럼 8에서요. 가장 큰 수가 8이고요. 마이너스 8이니까 8 빼기 차예요. 차 빼기입니다.
네, 차 빼기.
또 주의해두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.
네. 마이너스 8.
이거 어떻게 된다? 8 더하기 8.
그다음에 부호 플러스 플러스 해가지고 8 더하기 8 돼요.
이렇게 되겠죠. 이해되죠?
네.
한번 풀어보십시오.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. 절대값이 a인수는요. 절대값이 a인수는요. a가 0이 아니면 플러스 a 마이너스 a. 어차피 절대값이 a이기 때문에 a는 양수입니다. 이해되시죠?
네.
근데 a가 0이면은 몇 개 있다? 한 개 있고요.
한 개요.
a가 0이 아닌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두 개가 존재한다는 거.
두 개요.
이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.